세계를 침략하기 위해, 우주를 침략하기 위해 갑자기 나타난 괴상한 고양이들. 그들이 나타났기 때문에 세계를 침략하게 됩니다. 먼저 플레이하기 전에는 먼저 인트로가 나오게 됩니다. 인트로를 스킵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 처음 하기 전에는 게임 스타트라는 버튼을 눌러서 여러가지 게임 스테이지를 즐길 수 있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세계편부터 시작합니다. 세계편에서는 여러가지 동물들이 세계를 점령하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동물을 막아서 세계를 고양이 시대로 정복하라. 먼저 적군이 성에서 나타납니다. 이렇게 성을 지키기 위해서는 고양이 아이콘을 눌러서 고양이를 부활해 주십시오. 노란 동그라미를 강화를 시킬 수 있습니다. 돈주머니를 강화를 시켜서 냥코를 더 많이 늘릴 수 있게 해주고 냥코를 부활하는 능력을 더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클리어를 하면 경험치도 받게 됩니다. 스테이지가 어려울 경우에는 밑에 있는 여러가지 아이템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므로 더 빨리 클리어를 할 수 있고 간단히 적을 물리쳐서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쟁을 하다가 어쩌다 수많은 고양이들을 잃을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걱정할 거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 패배되지만 동조림에 내어서 다시 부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양이 기지를 키울 수도 있습니다. 고양이 기지에서는 여러가지 파워업과 여러가지 즐길거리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전투를 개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워업을 합니다. 고양이들을 파워업을 시켜서 더 강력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캐릭터 편성에서는 자기가 마음에 드는 고양이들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가마토토라는 게 개발됩니다. 가마토토라는 게 나오게 됩니다. 가마토토와 친구들을 감염을 시켜서 엄청 좋은 아이템을 획득하길 바랍니다. 세계편 제1장 다를 클리어하면 오토토 개발대가 나옵니다. 오토토 개발대는 냥코 기지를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고 냥코성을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방어력을 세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는 미션이라는 게 있습니다. 미션에서는 여러가지 미션을 획득할 수도 있고 여러가지 보상도 받을 수 있습니다. 냥코 뽑기를 누르면 냥코를 뽑을 수가 있습니다. 단 랜덤으로 나옵니다. 또는 레어 뽑기에서는 엄청 특이한 냥코들을 뽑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ultra super rare를 뽑기를 바랍니다. 레어를 뽑으면 럭키 뽑기도 할 수 있습니다. 카드를 누르는 순간에 자동으로 럭키가 나오게 됩니다. 또는 배틀 뽑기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서 엄청나게 멋진 냥코를 뽑아보시오. 그리고 다양한 즐길거리를 할 수 있습니다. 세계편 제1장을 클리어하면 냥코 대전쟁 레전드 스토리 냥코 도장이 열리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가지 즐길 스테이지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엄청나게 다양한 맵으로 냥코 대전쟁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레전드 스토리라는 그런 냥코 시리즈도 있습니다. 거기에서 냥코들과 여러가지 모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냥코 스크래치에 들어가 보십시오. 여러가지 냥코 통조림을 뽑을 수 있습니다. 긁는 순간에 엄청난 보너스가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여러가지 즐겨있는 냥코 대전쟁이 있다니 역시 재밌지 않습니까? 재미가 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끝.